하나님 말씀 Second Thessalonian chapter 5 verse 23. 데살로니가 전서 First Thessalonian 데살로니가 전서 5장 First Thessalonian 5장 5:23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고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24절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25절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 들리라. 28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 오늘 말씀은 구원의 일곱 가지, the seven step. 구원에 이르는 일곱 개의 단계 중에 마지막 단계가 glorification. 바로 고전 단계가 last but one. Last but one. 마지막으로 가는 하나의 단계, 즉 sanctification. 즉 다시 말해서 perseverance, 인내. 우리는 이 거룩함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할 때 sanctification, 즉 거룩함이라는 걸 강조하는데 사실은 거룩함이라는 것은 인내를 필연적으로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perseverance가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소위 말해서 등식으로 놔도 된다. 우리는 혹자는 오해하기를 거룩하다 하니까 그야말로 더러운 곳을 밟지 않고 지나가는 그런 사람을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가장 추악하고 소위 말해서 가장 지저분하고 고통스러운 곳을 통과하는 그런 단계가 바로 이 거룩함이다.
그야말로 가장 그 인간으로서 아름답다 하는 르네상스, 이 르네상스를 통과한다는 것은 바로 뭐냐? 아방가르드가 말하는 가장 지저분한 곳을 통과할 수 있어야 르네상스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perseverance, 인내하는 것이 있어야 거룩함을 간다. 자, 거룩함의 전 단계가 뭐였나? 우리 지난주에 예배드린 것처럼 justification. 이 의롭다라는 거. righteousness. 이 의롭다라는 정의, 이 정의라는 단계를 뛰어넘어서 오는 단계가 sanctification, 거룩함의 단계인데, 이 거룩하다는 것은 인간이 거룩하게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모든 철학적인 질문을 뛰어넘는 아주 고통스러운 질문이지만, 성경은 수많은 곳에서 인간이 과연 하나님의 은혜로, 즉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첫 번째가 하나님의 grace, 하나님의 은혜고, 두 번째가 우리들의 faith, 우리들의 믿음이 동반되었을 때 나타나는 결과가 인내인데, 이것이 성화된 꽃이 바로 sanctification. 자, 이러한 introduction을 우리가 가지고 오늘 예배에 임하면 되겠습니다. 즉, 이 지난주에 우리가 예배 은혜를 받았던 이 의롭다 함의 다음 단계가 이 거룩함의 단계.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Roman Catholic이나 전부 다 말하는 것처럼 saint. 오늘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오늘 우리가 읽었잖아요. 사도신경을 보면은 사도신경에 보면은 성령을 미사하며 거룩한 공회와, 이 거룩한 공회라는 것은 바로 Universal Church인데 Communion of Saints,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즉, 이 거룩한 자들의 모임이 바로 이 성도잖아요. 그래서 이 성도들이 모인 잔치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꼭 식사를 같이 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 그것은 성도의 교제, 소위 말해서 The Communion of Saints.
성도들의 교제. 자, 이걸 쭉 모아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처음에 구원받았을 때, salvation, 처음 구원받았을 때 우리가 기쁘고 즐겁고 그냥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금 나오라 뚝딱하면 금이 나오고, 내 아들 좋은 대학 입학시켜달라면 시켜주고, 이렇게 어린 시절에 믿음을 가졌다 하면은 이제는 마지막 구원의 단계, 즉 다시 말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단계, 바로 직전 단계는 거룩한 자의 반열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옷을 거룩하게 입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동을 거룩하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perseverance, 가장 천하고 가장 고통스러운 그 과정을 통과하는 과정을 우리가 거룩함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거룩함의 단계를 로마서 6장 6절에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로마서 6장 6절 한번 찾아서 읽어주시겠습니까? 민옥주 목사님.
로마서 몇 장?
6장 6절. 왜 안 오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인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에 오르는 마지막 전 단계가 바로 죄와 더불어 해결을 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옛사람, 이제 옛사람에서부터 새사람, new self, 그러니까 옛사람에서부터 old self에서 new self, 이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넘어가는 단계의 가장 마지막 단계, but last, 마지막 단계 전 단계가 바로 이 단계인데, 6장 로마서 6장 6절에는 바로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고통의 고통, 즉 다시 말해서 passionate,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는 그 마지막 고통을 까지도 우리가 통과하는 이 ritual pathway, 마지막 단계가 바로 이 sanctification입니다. 혹자는 말을 예쁘게 하고 행동을 예쁘게 하고 suit and tie, 넥타이를 예쁘게 매고 양복을 입고 하는 것이 이 거룩함의 단계인 줄 아는데, 그것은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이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옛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히는, 소위 말해서 crucified with ourselves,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즉 다시 말해서 가장 고통스러운 단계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복받고 잘 먹고 잘 살고 돼지처럼 살찌고 해야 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가장 낮고 가장 천하고 가장 비참한 humble as humble as Jesus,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비천함의 단계를 통과하는 그 crucified 십자가의 단계에 접근하는 것이, 네가 모든 것을 다 팔아 내 이웃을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 단계가 바로 거룩함의 단계인 것입니다. 아주 몸서리치는 하나님의 은혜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 다음 단계는 다음 주 설교할 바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소위 말해서 glorified our Father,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거룩함이 아니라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철이 든다는 게 바로 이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것을 못 박는 이 단계가 바로 거룩함의 단계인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를 하는데 The communion of saints, 거룩한 성도들의 모임에서 성도의 교제를 할 때는 옷을 예쁘게 입는 것이 아니라 옛 사람의 모습이 십자가에 못 박혀 끝을 내는 그러한 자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 한번 찾아주시겠어요? Ephesians chapter 4 verse 24. 에베소서 4장 24절 읽어주세요.
몇 페이지입니까? 신약성경?
314.
314, 신약성경 314페이지. 미 목사님 읽어주세요. 골로새서, 아니 에베소서 4장 24절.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에베소서 4장 24절이에요?
네.
예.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좋은 낮은 자니 곧 하가라.
어? 잠깐만.
시내산으로부터 교훈을 낮은 자니 곧
잠깐 미안합니다. 갈라디아서 말고 신약성경 몇 페이지입니까?
314.
314?
<laughs> 에베소
민목사님 오늘 안경을 안 껴왔구나. 맞아. 아유. 예. 예.
4.
안경 끼세요. 예. 에베소서 4장 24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예. 즉 다시 말해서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내가 무슨 옷을 잘 따라 입는 것이 아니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그러니까 앞에 의와 진리라는 단계를 우리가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소위 말해서 justification and righteousness, 의와 진리, justification and righteousness, 의와 진리의 단계를 넘어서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믿는 것이 보통 흥분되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1학년에서부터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과정도 어렵지만 내일 무엇을 배울까 흥분에 흥분을 더하는 것인데, 이것은 그런 것보다 더 숭고하고 더 적극적이고 더 affirmative, 더 적극적인 단계를 우리가 구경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재미가 학교 다니는 재미 이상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바로 이러한 단계인 것입니다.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 똑바로 찾아주세요. 골로새서. 골로새서는 바로 어디에 있습니까? 3장 10절. 몇 페이지 찾아주세요.
326.
326.
신약성경 326 3장 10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예, 여기에 아주 우리가 잊을 수 없는 단어가 바로 나오는데 이것이 the image of creator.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갑니다. 그러니까 흙으로 사람을 빚어사 인간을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에서 누구의 얼굴이 나오냐 하면은 the image of creator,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의 얼굴에서 발현된다는 것이죠. 소위 말해서 the expression, exposure, 소위 말해서 the image of the creator, 하나님의, 즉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의 얼굴에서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강남대로교회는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의인 다섯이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두세 사람이 모여 기도하면, In the name of Lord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한다면 우리는 어마어마한 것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준비가 끝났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새로운 창조, 소위 말해서 The image of the Creator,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지음을 받았다고 생각할 때에 우리의 이 단계는 꼭 필연적으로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 거룩함에 이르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가? 세 가지로 요약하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 구원에 이르는 7단계 중에서 마지막 전 단계, the sixth, 여섯 번째 단계인 이 거룩함의 단계의 속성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세 가지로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결론을 내려고 합니다. The sixth, 여섯 번째 step for 구원의 여섯 번째 단계는 과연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하루아침에 우리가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He purifies, 수많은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 거룩함의 모양을 바꿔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He 소위 말해서 우리를 새롭게 한다. 우리를 그는 새롭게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whole nature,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전 성품을 다 바꿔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에서 10가지 우리의 constituent of our whole body, 우리의 온몸의 body 하나하나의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전부 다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다 바꿔놓는다는 것입니다. 자, 손이 피아노를 치면은 이 피아노 손가락에서 나오는 이 모든 행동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손가락 phrasing 되고 포지션 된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눈으로서 어디를 쳐다보면은 그 눈에 보이는 이미지가 전부 다 해석될 때에 우리의 대뇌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 소위 말해서 regenerated, 거듭나는 것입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언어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언어가 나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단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이 He renews his whole body of nature with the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우리의 전인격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내 위장이 내가 먹고자 하는 음식의 내용물이 바뀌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행동할까에 대한 모든 욕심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내 가진 소유물을 다 주님을 위해서 쓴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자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전 인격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22만 원을 들여서 피아노를 조율했는데, 아니 22만 원을 투자했는데 이 소리가 아주 옥구슬처럼 바뀌는 거예요. 내가 민옥진 목사님한테 조율해야 된다니까 하라고 이야기해서 바로 해버렸어요. 하니까 와서 하는데 막 소리가 막 아름다워지기 시작하면 옆에서 듣는데 소름 끼쳐. 오늘 와서 쳐보니까 막 손에 전율을 느끼. 즉 다시 말해서 21만 원의 가치를, 22만 원의 가치를 투자했는데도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내는데 내 영혼이 여호와의 이미지로 바뀔 때 이것은 만분의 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삭개오가 하나님 앞에 깨꾸러지면서 내 가진 모든 것을 주를 위해 살겠다고 하니 오늘 너희 집에 바로 구원이 있다고 그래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He, 하나님께서는 enables him, 우리를 좋은 일만 하게 만드는 거예요. He enables him to perform good works at all. 전적으로 우리를 좋은 일에, 선한 사업에 우리를 집중하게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비싼 밥 먹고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는데 어느 정도 하느냐? He enables him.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는 him, 우리를 to perform, 작품을 만들어 가시는데 good works at all, 전적으로 선한 사업에 우리를 몰입하게 하는, 앞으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이 사업을 거룩하고 영화로운 사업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바로 이 구성원들이 Saints Communion, 거룩한 자들의 모임이 바로 이러한 product을 뽑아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어떤 돈도 아깝지 않고 어떤 시간도 아깝지 않고 어떠한 생각도 아깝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고동락을 할 수 있는 새로운 형상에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로 29절. 요한복음 신약성경 요한복음 10장 28절로 29절 읽어주세요.
10장 몇 절이요?
28, 29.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 빼앗을 수가 없느니라.
예, 이 말씀 뭐냐? 아주 하나님께서 점찍어 놓은 자들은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와, 이 말씀을 생각할 때에 밀당이 필요 없어요. 어떤 분을 끌어다가 붙이려고 하는 그런 밀당이 필요 없는 것인 그 이유는 뭐냐? 영생을 허락하시기로 작정된 분들은 어떤 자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갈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저 인연 되는 대로, 우리 국장님 말씀한 대로 인연 되는 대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뽑아놓은 자들을 당신이 관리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청지기로서, 우리는 그저 집사로서 serving and devote our life, 우리의 삶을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할 뿐인 것입니다. 밀당은 우리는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에서 그 누구도 택함 받은 자를 빼앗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인연 따라간다는 뜻입니다. 인연이 있으면 그게 들어오고 인연이 없으면 하나님과 헤어진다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시청하고 있는데 전 세계로 한국말을 알아듣는 사람들에게, 교포들에게도 퍼져가고 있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찬송을 하면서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